부산 콘서트홀 개관을 앞두고 정명훈 초대 예술감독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. 오페라의 종갓집 이탈리아 라 스칼라의 최초 아시아인 음악감독으로 선임된 정 감독은 이탈리아와 부산의 예술 가교가 되겠다고 밝혔습니다. 보도에 강지아 기자입니다.
오페라의 발상지인 이탈리아. 그 가운데 1778년에 개관한 밀라노 라스칼라 극장은 푸치니의 나비부인과 투란도트 같은 걸작들이 초연된 이탈리아 오페라의 자존심입니다. 그런 만큼 아시아인 최초로 라스칼라 음악감독이 된 건 세계적인 화제였습니다. 그러나 정 감독은 라스칼라와 30년 이상 두터운 음악적 교류를 해온 덕분이라고 밝혔습니다.
오케스트라는 물론이고 코러스도 그렇고, 뿐만 아니라 극장에서 일하는 사람들까지 저를 많이 원했다.
정명훈 감독은 다음 달 문을 여는 부산 콘서트홀과 2027년 개관할 부산 오페라하우스의 예술감독을 역임하고 있는 상황.
그러니까 그리고 인정을 받게 됐고,
부산을 소홀히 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과 관련해 정 감독은 오페라하우스 개관 공연으로 라스칼라의 베르디를 선보이는 등 오히려 더 큰 효과를 내겠다며 우려를 불식시켰습니다.
지휘자는 방향을 잘못 잡아줘. 그러니까 여러 번 좀 더 늦게 나중에 오고 예를 들어서 이 사람들 노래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, 그게 첫 대답 이랬으면 저는 아주 행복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부산 오페라하고 라스칼라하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정 감독이 지휘하는 오페라 작품은 부산 콘서트홀 개관에 맞춰 다음 달 27일과 28일 양일간 만날 수 있습니다. KBS 뉴스 강지아입니다.